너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 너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 네가 전에 말했잖아. 예쁜 말 한마디로 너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좋다고. 원래 예쁜 마음에서 예쁜 말이 나오고 그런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드러난다고 하잖아. 근데 내게 너는 너무 예뻐서 내가 예쁜 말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내가 예쁜 마음을 갖게 만드는 사람이야. 아마 너를 표현하자면 꽃이라고 해야 할까? 나라는 계절 속에서 너라는 꽃을 피우고 싶어. 너라는 꽃의 향기가 나라는 계절에 퍼지도록. 너는 나에게 예쁜 꽃이야. 나는 그런 너를 예쁘게 피우는 따스한 봄이고. 나를 언제부터 좋아했어? 나를 언제부터 좋아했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 언제부턴가 문득 네 생각이 나더라. 이유도 없이 네가 보고 싶고 너한테 연락 온 거 없나 자꾸 휴대폰을 보게 되더라. 그땐 너랑 사귀는 관계도 아니었는데 말이야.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정확히 언제라고 표현하긴 어렵지만 딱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계절은 이미 시작됐지만 꽃이 피고 나서야 봄이 왔음을 알았고 단풍에 물이 들고 나서야 가을이 왔음을 알았듯 내 사랑도 그랬어. 너를 딱 언제부터 좋아해야지 하고 좋아한 게 아니라 너를 만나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어. 솔직히 너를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너를 좋아했어. 첫눈에 반했어. 이런 말이 더 예쁘고 듣기 좋은 거 알아. 근데 오늘은 말이 아닌 솔직한 마음을 들려주고 싶어. 단순히 사월이 와서 봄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꽃이 피고 날씨도 따뜻해져서 봄이라고 하는 거잖아. 나도 단순히 너랑 만나는 관계여서 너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너를 만나다 보니 항상 네 생각만 나고 그런 네가 좋아졌어.
연애는 스펙이 아니다. 어른들이 그랬거든. 결혼 전에는 최대한 많은 연애를 해보라고. 그래, 그 과정 속에서 나와 맞는 사람을 알아갈 수도 있고 좋은 경험이 되겠지. 사실 그래서 많은 연애를 해봤어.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나를 더 지치게 하더라. 원래는 많은 사람을 만나며 서로 맞춰가는 방법도 배워야 되잖아. 근데 사랑이란 게 내가 맞추려 노력한다고 다 맞춰지는 것도 아니더라. 그렇게 몇 번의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다 보니까 연애하며 문제가 생겼을 때 서로 맞춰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헤어지는 게 가장 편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이별에 익숙해지더라고. 단순히 많은 연애에 집착한 나머지 쉽게 연애를 시작했기에 그만큼 이별 역시 쉬워진 거야. 이제는 단순히 한순간의 감정으로 쉽게 시작되고 쉽게 끝나는 그런 연애 말고 진실된 연애를 하고 싶다. 연애는 스펙이 아니잖아. 얼마나 많은 연애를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깊게 어떠한 연애를 했느냐가 더 중요하겠지. 지난 사랑을 존중해주세요. 가끔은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애의 단계든 썸의 단계든 사랑을 하면서 상대방의 과거 연애사에 대해 캐묻는 사람들. 그런데 있잖아요. 그런 건 자연스레 알아가야지 캐묻는 것은 예의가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그건 엄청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의 지난 사람에 대한 흔적을 자신으로 덮어갈 생각을 해야지 자꾸 들추어낼 필요는 없으니깐요. 상대방이 지난 사람과 어디서 무엇을 했고 그 시간 속에서 어떠한 추억을 보냈든 간에 그런 것은 말 그대로 다 지난 것뿐이잖아요. 당신도 지난 사람과의 추억이 있듯이 그런 것에 질투하기보다는 그냥 지난 것은 지난 것대로 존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지난 사람과 예쁜 추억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부터 당신과의 더 좋은 추억으로 덮어가면 되는 거니깐요. 당신만 옳은 마음을 갖고 잘하면 되는 겁니다. 일단 상대방이 사랑하며 만나고 있는 사람은 당신이니깐요.
괜히 상대방의 지난 사랑들에 너무 연연해하며 불안해하지 마세요. 어쩌면 그게 또 다른 다툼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으니깐요. 참 어리고 바보 같은 거잖아요. 새로운 사랑을 하면서 지난 사랑 때문에 다투는 것은 서로 존중해 줄 것은 존중해 주면서 그렇게 예쁜 추억을 만들어가며 현명한 연애를 하길 바랍니다. 내가 어디가 좋아? 가끔 애인이 내가 어디가 좋아? 라고 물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상대방이 가장 별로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칭찬해 주세요. 예를 들어 키가 작으면 꼭 끌어안으며 품에 딱 맞아서 좋다고, 낮은 코가 컴플렉스면 코가 예쁘고 귀엽다고 해주세요. 단, 절대 비꼬는 느낌이 들지 않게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 전해지도록. 자존감은 이럴 때 이렇게 키워주는 거예요. 상대방 스스로가 생각하는 단점까지 당신에게는 예뻐 보인다고 말해주며. 사랑은 타이밍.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하기 전에 이런 고민을 하곤 하잖아요. 괜히 고백했다가 차여서 친구도 못 되면 어떡하지? 근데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고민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한다면, 그렇게 그 사람에게 애인이 생긴다면 괜찮겠어요? 이렇게 가진 적도 없는 그 사람을 잃을까 두려워서 고백을 주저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말해주고 싶어요. 고백하라고. 말 그대로 애초에 가진 적도 없으니까, 사실은 잃을 것도 없는 관계니까 고백을 하라고. 친구로서 그 사람의 곁, 그 사람이 훗날 애인이 생기고 그때도 당신이 그 사람을 좋아하는 감정이 있다면 알게 될 거예요. 차라리 그때 고백이라도 해볼 걸 하는 미련만 남음을. 어차피 연락이 끊기는 것은 같습니다. 한번 마음을 전달은 해보느냐 아니면 시도조차도 못 해보고 끝내느냐의 차이예요. 후회는 하되 미련이 남는 행동은 하지 마세요. 사랑은 타이밍입니다.
서로를 높여주는 연애. 연애를 할 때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게 왜 중요하냐고요? 가끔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사랑하고 상대방에게 믿음을 준다 하더라도 상대방은 질투와 집착이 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거 상대방이 당신을 정말 좋아하긴 하는데 그것에 비해 스스로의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요. 당신이 아무리 사랑과 믿음을 준다 하더라도 상대방은 나는 정말 얘가 좋은데 얘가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하며 작은 것에도 불안한 마음에 질투와 집착이 심해지는 거예요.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고자 노력해보세요. 물론 박원의 노력이라는 노래 가사에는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라는 말도 있지만 저는 노력 없는 사랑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한다면 노력해야죠. 그런 노력 자체를 할 마음이 없다면 그건 끝난 사랑이죠. 어느 날 결혼을 앞둔 형님께서 제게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서로를 높여줘야 그 연애는 오래간다. 단순히 갑과 을의 관계라고 생각하지 마. 사랑하는 사이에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높여주는 것은 당연한 거야. 라고. 저는 우리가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높여주는 연애를 하길 바랍니다. 시기에 이르게 핀 꽃은 활짝 피기도 전에 시들기 마련이다. 솔로면 솔로인 대로 인생을 즐기면 되는 거지. 굳이 솔로라고 자존감까지 낮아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평소에는 못했던 자기만의 시간도 갖고 친구들도 편히 만나고 여유롭게 자기 개발도 하며 더 나은 내가 되도록 나를 가꾸며 사는 거지. 사실 연애를 한다고 모든 게 행복해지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장 연애를 못한다고 너무 조바심 갖지 마. 너는 그냥 너대로 살면 되는 거야. 연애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연애를 하느냐가 아닌 어떠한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느냐거든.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 그리고 처음 그대로의 한결같은 사람을 만나. 넌 아직 피지 않은 꽃이야. 당장의 외로움으로 자존감을 낮춰가며 뿌리를 썩게 하지 마.
그리고 말했듯이 서두를 필요 없어. 시기에 이르게 핀 꽃은 미처 활짝 피기도 전에 시들기 마련이거든. 꽃은 활짝 피워야 아름답지. 또한 꽃이 활짝 피기 전까지는 꽃이 아름다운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없고, 너는 쉽게 시들기에는 아쉬운 꽃이야. 너를 어여쁜 꽃으로 여기고 소중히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서 너를 활짝 피웠으면 해. 괜찮아. 너 아주 잘하고 있어. 괜찮아? 요즘 많이 힘들지? 하며 누군가 자신의 힘든 마음을 알아준다는 사실만으로도 위로가 되곤 하잖아. 너는 어때? 너도 요즘 많이 힘들지? 나름 열심히 산다고 사는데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는 기분이 들고 그럴 거야. 너도 나름 노력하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며 부담을 주고 힘들게 할 거야. 또 가끔은 그런 너의 노력에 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속상하기도 할 거야. 너는 그럴 때마다 이미 고단한 하루에 지친 네 몸을 더 강하게 이끌고 나아가려 하겠지. 그렇게 매일 고단한 하루를 견뎌나가겠지. 참 기특하네. 안쓰러우면서도 참 기특해. 그래서 적어도 나 한 사람 정도는 너를 다독여주고 싶어. 괜찮다고. 너 아주 잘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막연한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라고 한다면 적어도 나 한 사람 정도는 네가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나무가 되고 싶어. 그렇게 나의 그늘에서 네가 잠시 쉬어갈 수 있도록 너의 그 축 처진 작은 어깨를 다독여주고 싶어. 이 작은 몸으로 이 힘든 세상을 견디느라 오늘도 수고했다고. 오늘 네 지친 하루 끝에 내 짧은 말이 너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네. 그냥 네가 힘들 때 나를 생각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나에게는 큰 감동일 거야.
힘들 때는 나에게 잠시 기대도 돼. 너는 아직 어리고 참 여린 사람이니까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는 있는 그대로의 너를 드러내도 된다고. 울고 싶으면 울고 투정 부리고 싶으면 투정도 부리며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계속 더 노력하라고 부추긴다면 적어도 나 한 사람 정도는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잖아. 괜찮아. 너 아주 잘하고 있어. 너다움. 나는 네가 너다움을 유지하며 살았으면 좋겠어. 너는 너야. 굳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그 사람들에 맞게 너를 바꾸려고 애쓰지 마. 세상에 사람은 많아. 그 모든 사람들에 맞게 너를 맞춰가기에는 네가 너무 고단해. 차라리 너는 있는 그대로의 너로 살고 그런 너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 물론 사회생활을 위해서는 많은 인간관계가 필요하지만 너 자신을 위해서는 있는 그대로의 너를 좋아해주는 단 몇 사람이면 충분하거든. 너는 너로 살아갈 때가 가장 예쁜 거야. 굳이 항상 착하고 밝고 괜찮은 척하며 너 자신을 속이지 마. 슬플 땐 눈물 콧물 다 흘리며 펑펑 울어도 보고 화가 날 땐 미친놈 마냥 화도 내보며 사는 거야. 있는 그대로의 네 모습을 보고 떠나가는 몇몇 주변 사람들 때문에 아쉬워하지 마. 어차피 언젠가는 떠나갈 사람들이었던 거야. 굳이 그 정도 관계의 사람들까지 지키기 위해 괜히 혼자 애쓰지 마. 너도 시간이 흐르면 알게 될 거야. 결국에는 얼마나 많은 친구가 남느냐 보다는 어떠한 친구가 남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나는 네가 조금 더 너 자신을 위해 살았으면 좋겠어. 그런다고 너 보고 이기적이라며 욕할 사람 하나도 없어. 남을 먼저 배려하며 착하게 살아라. 솔직히 이런 거는 어렸을 때 인성교육을 위해 읽는 도덕책의 한 줄에 불과함을 너도 이제는 알잖아. 이제는 제발 너 자신을 조금 더 돌보며 너를 위해 살았으면 해.
너만의 길. 친구야, 너 아주 잘하고 있어. 너는 너의 길을 걸으면 돼. 주변 사람은 신경 쓰지 마. 만만한 줄 알았던 세상 막상 겪어보니 많이 힘들지. 다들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이런 생각도 할 거야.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서 웃지는 않아. 웃지라도 않으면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서 웃기라도 하는 거지. 행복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아니라 행복해지기 위해 하루하루를 견뎌가는 거야. 아마 때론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쉬고 싶단 생각도 할 거야. 하지만 그러기에는 지금까지 해온 것이 아깝고 마냥 쉬기에는 뭔가 두렵지. 다른 사람들은 다 앞으로 나아가는데 너 혼자만 뒤처져 버릴까봐 걱정되지. 근데 너는 이제 막 씨앗을 심은 거야. 왜 당장 꽃이 피지 않냐고 두려워하지 마. 당장 눈앞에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는 두려워하지 말고 뒤를 돌아봐. 앞만 보고 달리느라 많이 지쳤잖아. 가끔은 뒤를 돌아보고 네가 그동안 걸어온 길을 봐. 지금 있는 자리도 전에는 한없이 먼 자리였는데 결국 여기까지 왔잖아. 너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아깝잖아. 조금만 더 힘내자. 주변 사람들은 다 앞서가는데 너만 제자리인 것 같아? 아니야. 너는 너만의 길을 걷는 거야. 괜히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지 마. 그러다간 결국 너의 길을 잃게 될 거야. 우리는 아직 어리고 세상의 길은 너무 험해. 그러니 우리 조금씩 한 걸음씩 나아가자. 어제의 한 걸음, 오늘의 한 걸음이 모여 내일은 오늘보다 더 행복하게 살자. 너 아주 잘하고 있어. 힘내. 책, 사랑의 온도. 너무 오랜만이에요. 앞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쉐인이 될게요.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지금까지 쉐인이었습니다.